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8일 월요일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그냥 뭐 흐릿하네요. 자, 텃밭에 나와봤는데, 어우, 이거 왕벚꽃나무인데 화려한 자태를 이제 지금 다 벚꽃이 폈는데 아직 안 올라왔네요. 요것도 복숭아나무 옮겨 심어서 그런가 아직 이렇게 꽃눈들이 잘 안 보이네요. 자, 아침에 와서 좀 이런저런 일을 좀 해봤는데, 자, 화단에 물 주는 일부터 이렇게 다 이제 잘 산 것 같아요. 뿌리를 내리고 안정적으로 이파리들이 파릇파릇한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화단은 진짜 요거 여기가 다예요. 여기하고 여기. 자, <clears throat> 곰치도 이렇게 그냥 있을 때는 조금씩 어저께 곰치를 좀 채취를 했는데, 어우, 오늘 또 보니까 곰치가 하루 만에 또 이렇게 부쩍 큰 것 같아요, 느낌이. 야, 계속 따먹는 거예요, 이거. 예? 계속. 곰치의 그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. 어저께 집에서 쌈을 싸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. 자, 여기도 아주 곰치가 아주 그냥, 네, 삽목한 블루베리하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삽목한 것들이 다 잘 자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핑커 자식 맨날 나만 보면 짖어. 어휴, 언제 적응할래? 저 강아지 완전 진돗개인데 엄청 영리한데 맨날 보면 짖어. 아직도 몇 년이 됐는데도. <laughs> 역시 진돗개가 똑똑하긴 똑똑해요. 사람 주인 외에는 다른 사람한테 곁을 안 주는 것 같아요. 자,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해가 안 뜨는데도 훈훈합니다. 안쪽에는. 네, 곰치하고 어우, 달래들이 다 일어났어요. 네. 자, 그리고 이렇게 삽목한 복숭아하고 뭐 이런 나무들, 완전히 뭐 잘 자랄지 모르겠는데 뭐 계속 잎이 나오니까. 그 블루베리도 이렇게 꽂아놓은 것도 사른 애도 있고 또 와가지고 얘 또 죽은 것 같아, 느낌이. 자, 슈퍼 오디. 야, 이것도 아주 그냥 아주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곳곳에 뭐 진짜 먹을 게 지천이죠. 지천이 널렸습니다. 여기도 곰치하고 다 이 저의 부지런한 손길로 다 만들어진 밭들이. 네, 블루베리도 이제 싹을 틔우고 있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어우, 딸기가 다 꽃을 이렇게 피웠네요.
여기 삽목한 것 중에서는 얘 살았고, 얘도 살았고, 예. 얘도 살았네. 그냥 여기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냅두겠습니다. 아, 물 관리를 안 잘해줘가지고 요즘에. 이거 뭐야? 벌레인 줄 알았, 어? 벌레야? 뭐야? 아, 뭐 벌레 같은 게 또 생기나? 자, 어저께 시들시들했던 상추 역시 물을 주니까 다시 또 살아났네요. 아, 물이 말랐나봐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상추밭도 잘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, <clears throat> 네, 아주 보기 좋게 지금 계속 봄의 기운을 막 내뿜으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곰치밭이 제일 지금 요즘에 상추하고 핫하게 그냥 계속 지금 잘 자라고 있고 먹고 있고, 현재는 또 여기가 이제 거름장인데, 아, 이 거름장을 다 방출을 한번 해야 되는데 아무리 거름을 가득 채워도 또 조금씩 이렇게 꺼지더라고요. 예. 뭐 방출할 때가 오기는 이제 해야 되는데, 아, 요즘 정신이 없어서 진짜 정신이 없어요. 집중을 못 하겠어요. 아, 네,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뭐 곳곳에 또 우리 야외 곰치밭 이렇게 또 심은 거 옮겨 심어서 여기 상토에서 그런지 아직은 뭐 잎도 크지도 않고, 예. 근데 상토가 단점이 물이 빨리 빠져가지고 곰치가 방심하면 마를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 근데 반면에 여기 진흙에다가 이렇게 심은 애들은 이렇게 또 잘 이렇게 일어났어요, 지금. 저 부추가. 네. 어쨌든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우리 텃밭은 날마다 뭐 크진 않지만 곳곳에서 다 각자 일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. 네. 자, 여러분들도 또 이런 모습을 보면서 또 기운, 또 즐거운 기운 또 이렇게 느끼시고 하루를 또 즐겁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포도는 이거 살았겠죠? 뭔가 죽은 것 같아 느낌. 이렇게 여기, 아, 이거 다래가 죽어가지고 일세다래라고 해서 작년에 죽었는 줄 알았다가 또 살았던 애인데, 아, 역시 겨울을 못 넘기고 죽었네요. 죽는 원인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, 네. 아쉬운 마음뿐입니다. 네. 자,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텃밭에 그 어떤 면모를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고 있는데, 오늘은 뭐 특별하게 제가 일을 하러 온 것도 아니고 잠깐 여기 왔기 때문에, 네. 여기 또 항아리를 이렇게 포인트로 놓으니까 예쁘긴 하죠. 네, 아주 멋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저도 또 즐거운 또 하루로서 월요일을 힘차게 또 살아가겠습니다. 자, 모두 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